애호박전에 이걸 꼭 넣어주세요. 맛도 챙기고 건강도 챙길 수 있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주 색다른 애호박전 해볼게요. 애호박은 한 반 개 정도만 쓸 거고요. 좀 얇게 채 쳐줄게요. 양배추도 이거 백 그램인데요. 이것도 얇게 채 썰을게요. 맛있는 전을 하기 위해서 소금을 넣고 좀 잠깐 절여둘게요. 소금 요거 한 티스푼이에요. 한 십 분 정도 절일 거예요. 살짝 절여서 하면 더 맛있습니다. 이렇게 십 분 정도 절일게요. 애호박전을 찍어 먹으면 더 맛있는 양념간장 만들어 볼게요. 진간장 두 스푼, 식초 한 스푼, 매실청 한 스푼, 고춧가루 이분의 일 티스푼. 요 간장에다가 청양고추하고 양파 조금 썰어 넣을게요. 지금 한 십 분 정도 절였어요. 이렇게 보면 이제 물기가 좀 이렇게 이제 막 촉촉하게 많이 나와 있는데 여기 물기를 좀 짜줄 거예요. 그러니까 면보에 이렇게 짜셔도 되고요. 저는 요 짤순이에다 좀 짤게요. 이렇게 물이 많이 나왔네요. 요거 좀 버려줄게요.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물기를 짰습니다. 여기에다가 아까 다져놓은 청양고추 넣어줄게요. 그리고 이게 전분가루거든요. 전분가루는 지금 이걸로 해서 한 두 스푼 정도만 넣어줄게요. 그리고 부침가루 한 세 스푼 넣어줄게요. 하나, 그리고 여기다 계란 넣어줄 거예요. 계란 두 개 넣을 거예요. 그리고 아까 살짝 절거진 상태이기 때문에 게, 저기 소금은 넣을 필요 없고요. 그러니까 재료의 양에 따라서 요 전분가루나 부침가루 양은 가감하시면 되고요. 또 계란도 이렇게 좀 가감하시면 됩니다. 재료가 조금 더 많으면 조금 하나 정도 더 넣을 수도 있고요. 또 재료가 적으면 하나만 넣으셔도 되고요. 지금 요 정도, 요 정도 지금 요 정도로 해서 나오면은 돼요. 여기에 따로 물은 안 들어갑니다. 팬에 이제 부치면 됩니다. 기름은 좀 넉넉하게 해주세요. 호박만 넣고 하셔도 물론 맛있지만 이렇게 다양하게 채소 같이 넣고 하면은 훨씬 더 또 건강에도 좋고 또 맛있습니다. 불은 약간 중간불 정도에서 해주시면 돼요. 양배추가 들어가서 아주 좀 아삭한 게 좀 식감이 아주 좋습니다. 건강하게 맛있는 애호박전 맛있게 완성됐습니다. 레시피 잊지 않도록 구독하시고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 감사합니다.